완전히 연예계를 떠났다. 임신 삼 개월의 이태임이 이제 엄마가 될 준비하고 있다. 이태임은 지난 이십일일 삼 일여의 침묵을 깨고 소속사를 찾아갔고 일 년여 정도 남은 전속 계약에 대해 위약금을 지불한 후 해지했다. 연예계 생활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한 것. 이는 지난 십구일 이태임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로부터 시작됐다. 이날 이태임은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날 너무 힘들었습니다며 저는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라는 글을 게재했다. 연예계 은퇴 뜻을 밝힌 후 이태임은 소속사의 연락도 받지 않은 채 입을 닫았다. 이태임이 최근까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갔던 것은 물론 방송을 통해 포기하지 않겠다. 열심히 할 것이라고 연기 생활의 각오를 다지는 걸 여러 차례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돌연 은퇴 선언은 충격이었다. 물론 이태임이 케이비에스 이티비 안녕하세요에 출연해 환청이 들리고 공황장애를 앓고 있고 쇼크로 입원하고 지금까지 약물 치료를 받고 있다고 고백. 그가 연예 생활을 생각보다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소속사 측에서도 이태임이 은퇴 관련 글을 게재한 것에 대해 오에스이엔에 활동하면서 힘들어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글을 올릴 줄 몰랐다고 했다. 이에 이태임을 향한 우려와 응원의 글이 이어졌고 이태임이 침묵이 길어질수록 의혹이 커지는 가운데 그를 독려하는 반응도 있었다. 그런데 이태임이 이십일일 소속사와 소통에 나섰다. 이날 이태임이 열애 중이라고 알려진 연상의 사업가 사이에서 아기가 생겼고 결혼을 앞두고 있다고 보도됐다. 이에 소속사 측은 임신 삼 개월이 맞다. 상대방은 엠앤에이 사업가다. 이태임이 상대방이 일반인이라 혹여나 피해가 갈까 말하기 어렵다고 했다며 지난해 말쯤부터 연애를 시작했고 출산 후 결혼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와 함께 에스엔에스에 돌연 은퇴 관련 글을 올린 이유에 대해 물었는데 관계자는 그때 심경이 뭐라고 할 수 없는 심경이었다고 하더라. 자신조차도 모르겠다는 반응이었다고 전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이태임은 출연 중이었던 엠비엔 비행소녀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자진 하차하겠다는 뜻을 전했고 지난 이월 오일 방송을 끝으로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임신으로 신변 정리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사실 소속사와 상의 없이 해당 글을 게재해 소속사도 난감한 반응을 보였던 상황. 임신 등 자신의 신상 변화로 갑작스러운 은퇴 선언을 한 듯하다.